한스는 시험을 잘 봤을까요? 낯설지가 않은 거예요. 입시하면 한국 아닙니까? 이 책의 제목이 왜 수레바퀴 아래서일까? 그 단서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교장 선생님과의 면담 장면에 있습니다. 그 깊은 어둠 속에서 한스는 어떻게 되어 있었을까요? Miyeon 읽음. 안녕하세요. 책 읽는 Miyeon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셨죠? 민음사 세계문학전집 완독챌린지 오십 권 헤르만 헤세의 수레바퀴 아래서를 읽고 왔습니다. B세트에는 헤세의 책이 특징적으로 많은데 데미안에 이어 두 번째 책입니다. 이 제목은 내용을 추측하기가 어려운 제목이죠. 수레바퀴 아래는 어떤 공간일까? 수레바퀴 아래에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네, 헤세에 대해서는 데미안 때 소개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여기서는 이 소설과 연관된 얘기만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 주인공이 마울브론 수도원에 입학하는데요. 일 년도 못 채우고 나오죠. 헤세도 실제로 열네 살 때 마울브론 수도원에 입학했습니다. 일곱 달 만에 도망쳐 나왔어요. 열다섯 살에는 자살을 기도하는 바람에 신경과 병원에 입원하는데 이 책의 주인공도 신경쇠약을 겪고 자살 충동을 느낍니다. 열일곱, 열여덟 살에 헤세가 시계공장 견습원으로 일했잖아요. 이 책에서는 주인공이 대장장이 견습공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 처음 한 작업이 뭐였나? 시계에 들어가는 톱니바퀴를 다듬는 일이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오버랩 되더라고요. 이 소설은 헤세가 스물아홉 살이던 천구백육 년에 발표됐습니다. 초기작에 들어가겠죠. 그럼 바로 독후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데미안의 에밀 싱클레어가 있다면 이 소설에는 한스 기벤라트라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작은 마을에서 중개업을 하는 속물적인 아버지 밑에서 자랐어요. 엄청 영리합니다. 마을 대표로 주에서 치르는 시험을 보러 나갔으니까요. 학교 교장 선생님, 목사님 다 달라붙었죠. 마을의 자랑이잖아요. 쟁쟁한 영재들 총 백십팔 명이 시험을 보러 왔는데 그중 서른여섯 명 안에 들어야 국가에서 지원하는 신학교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와 주수도로 가서 시험을 치르는 그 삼 일, 아, 꽤 긴장감이 있어요. 마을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으니 얼마나 부담이 되겠습니까? 한스는 시험을 잘 봤을까요? 전체 이 등으로 당당히 신학교에 합격했습니다. 신학교에 가서 한스가 어떤 생활을 하게 되는지, 앞으로 그의 삶이 어떻게 변하게 되는지 이 소설은 그렇게 전개됩니다. 예상하셨겠지만 한스는 매우 영리하고 성취도 있었지만 방황의 시간을 겪게 됩니다. 자신이 스스로 택한 길이 아니었잖아요. 한스가 살던 지역에서는 아이가 영리하고 부모가 부유하지 못하면 갈 길이 딱 하나였다고 합니다.
주 시험에 합격한 다음에 신학교를 거쳐 목사가 되거나 대학 강단에 서는 것이었죠. 몸가짐만 바르게 하면 평생 국가가 생계를 보장해주는 삶이었습니다. 아까 주인공이 시험을 치른 얘기를 했잖아요. 소설 앞부분인데 몰입이 확 됩니다. 낯설지가 않은 거예요. 입시하면 한국 아닙니까? 얼마나 옛날 생각도 나고 하던지. 한스에게는 길이 하나였다고 했는데 우리도 뭐 최상위 학생이다 하면 문과는 법대, 이과는 의대를 떠올리지 않습니까? 시험을 치르고 나서 주인공은 문득 몇 년 사이에 잃어버린 어린 시절의 유희를 생각하며 씁쓸한 감정을 느낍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인생에서 가장 파릇파릇하고 좋은 시절인데 책에 파묻혀 입시로 인한 압박 속에서 그 시절을 보내게 되죠. 바로 그때가 주인공이 자신의 인생에 대한 자각을 하기 시작한 첫 시점이었습니다. 이 소설은 교육에 대한 비판을 담고 있는 소설일까요? 네, 저는 그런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맹목적이고 경쟁적이며 획일적인 교육에 대한 성찰이 담겨 있다고 봐요. 이 책의 제목이 왜 수레바퀴 아래서일까? 그 단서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교장 선생님과의 면담 장면에 있습니다. 좀 달라진 한스에게 교장 선생님이 수레바퀴 아래 깔리지 않으려면 잘해야 한다는 식으로 훈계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수레바퀴는 쉼없이 그저 굴러가는 인생의 사이클쯤 되겠죠. 물론 교육을 하기 위해서는 불가피하게 통제해야 하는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학교를 다 없앨 수도 없잖아요. 각각의 개성을 다 반영하기도 어려울 거고요. 그런데 저는 이 책에서 교육의 가장 큰 폐해로 지적하는 것은 바로 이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바로 의미를 모르고 떠물렸다는 것입니다. 자발성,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의무의 삶이었을 뿐이죠. 한스에게는 단순히 높은 자리를 성취하는 것만이 공부의 이유였습니다. 그러니 일시적 성취의 즐거움 외에는 어떤 기쁨도 없었던 거예요. 삼 일 동안 주 시험을 치르면서 한스는 자신이 시험에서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무려 이 등을 했잖아요. 성취의 기쁨도 잠시. 한스는 일 등을 하지 못한 것이 불쾌하게 느껴졌습니다. 자, 성취에 대한 이런 강박관념은 두통으로 자주 표출됩니다. 한스는 늘 불안했고 결국 방황의 길로 접어들었으며 많은 부분에서 체념하고 죄의식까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른들의 기대를 저버린 것이었으니까요. 이 왜의 부재는 어머니의 부재와도 연관이 됩니다. 한스가 시험을 치러 갔을 때 아버지하고만 갔거든요. 그런데도 저는 어머니 얘기가 나오지 않는 것을 눈치채지 못하고 있다가 신학교에 입학할 때 비로소 그 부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주인공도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신 상황에 워낙 익숙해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물함 소지품 정리를 도와주는 다른 친구들의 어머니를 보면서 한스는 강한 인상을 받습니다. 감정을 읽어주고 위로해주는 존재, 삶의 의미를 일깨워주는 존재로서의 어머니가 한스에게는 없었던 것입니다. 한스는 아버지와 교사들이 강하게 이끄는 대로 끌려다녔고 거기에 익숙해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한스가 신학교에서 하일러라는 친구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죠. 그 친구로 인해 자유, 자신만의 삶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저는 그 친구와의 관계 역시 아주 긍정적이지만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일방적인 영향관계였거든요. 삶에서 이 왜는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앞만 보고 달리던 사람은 언제든 반드시 한 번은 이것을 묻는 시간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대학에 들어간 후에 그것을 고민하는 경우가 가장 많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대학 졸업 후가 될 수도 있죠. 반대로 초중고 시절에 방치돼 있다가 공부해야 하는 의미를 깨닫고, 즉 정신 차리고 늦게 공부해서 성취를 이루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교육을 다 바꿀 수는 없지만 왜를 생각하게 하는 교육은 참 중요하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학창시절 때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매 단계에서 이 왜는 너무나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시험을 치르고 나서 한스는 지난 이 년 동안 잊고 있었던 어린 시절의 기쁨을 회상하죠. 애잔한 그리움들이 밀려들었습니다. 한스에게 어린 시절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일단 그때는 두통이 없었습니다. 걱정이 없고 뭔가 동화 속, 환상 속 같은 마법 같은 시절, 자연과 가까이 했던 시절. 하지만 마냥 어린 시절에 눌러있을 수는 없는 거죠. 또 정작 그 시절에는 그 충만을 스스로 자각하지 못했을 거고요. 네, 이 충만, 삶과 의미가 분리되지 않은 그 충만한 상태가 주인공이 그리워하는 어린 시절의 의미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주인공은 그 충만을 잃어버린 삶은 삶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이 삶을 뺏겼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주인공은 현실에서 자꾸 환상과 꿈속에 빠지게 됩니다. 도피적인 반응인 거죠. 의사들은 이것을 신경쇠약 증세로 진단했고 결국 학교를 떠나게 되는데요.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 유년의 기쁨을 느껴보려 했을 때 주인공이 깨달은 건 뭐였을까요? 그가 깨달은 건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하죠. 그러다 어떤 변화가 찾아왔는가? 한스가 드디어 이성에 대한 본능에 눈을 뜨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마을 아저씨의 조카, 다른 마을에서 온 엠마라는 여자를 사랑하게 됐어요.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열렸죠.
주인공은 몸과 마음을 사로잡은 또 하나의 충만한 세계를 경험하게 된 겁니다. 비록 엠마가 집으로 돌아가면서 고통으로 끝나긴 했지만 사랑을 경험했을 때 한스는 자신이 유년의 세계와 완전히 이별하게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삶, 현실을 다시 찾은 경험이었던 거예요. 사람이 태어나고 아이에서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 누구나 겪는 과정이기 때문에 특별할 것도 없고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사실 한 사람 한 사람이 인생의 단계에서 자신만의 파도를 넘고 넘어가지 않습니까? 헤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특정 인물들의 내면을 매우 세밀하게 그리는 작가인데요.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마치 자신의 이야기처럼 받아들이게 되는 효과. 그것이 헤세의 탁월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제가 이 작품에서 특징적으로 보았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시점입니다. 주로 한스의 내면을 비추기는 하지만 전지적 작가 시점입니다. 누구의 내면도 볼 수 있는 시점인 거죠. 그런데 이 시점이 매우 기술적으로 줌인, 줌아웃, 화면 전환, 마치 카메라가 이동하듯 움직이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영화 같은 이미지가 그려지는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헤세가 이 시점에 의도적으로 공을 들이지 않았을까. 리뷰 마지막 포인트로 저는 제가 인상적으로 읽었던 두 장면을 나눠볼까 합니다. 그 장면 속에 그냥 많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다고 느껴지는 두 장면인데요. 첫 번째는 수도원에서 돌아온 한스가 처음으로 출근하는 날의 장면입니다. 푸른 작업복을 입고 푸른 모자를 쓰고 대장장이 작업복을 입고 견습공 일을 하러 나가는 거예요. 마을 영재로 이 등으로 신학교에 입학했던 한스가 말이죠. 지나가는 한스를 마을 사람들은 어떤 눈으로 쳐다봤겠습니까? 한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두 번째 장면은 이 년 먼저 견습공을 수료한 친구의 자축 파티에 간 날입니다. 한스는 의식을 잃을 만큼 술에 취했어요. 견습공 역시 스스로의 선택이 아니었고 기계적인 고된 작업이었기 때문에 비참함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사랑의 아픔도 있었죠. 그런데 집에서 아버지는 한스가 저녁 식사 전에 돌아오지 않았다고 욕을 퍼부으며 회초리를 준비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아버지가 이제나 저제나 한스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을 때 그 깊은 어둠 속에서 한스는 어떻게 되어 있었을까요? 저는 이 두 장면을 오랫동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소설에서 만나고 싶은 인물은 구두방 아저씨 플라이크입니다. 신앙심이 깊은 경건주의자로 나오죠. 그런데 꽉 막히고 독선적인 사람이 아니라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며 삶의 의미를 생각하는 인물입니다. 가끔 지나가는 한스를 불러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는데요. 한스는 이 아저씨와의 대화가 불편했습니다. 지식, 경쟁 위주의 목표에 대해 경종을 울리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실패해도 괜찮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요. 저는 이 아저씨가 한스를 정말 걱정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이 소설에 나온 어른 같은 어른, 플라이크 아저씨가 원픽 인물입니다.
이 소설은 저에게 향유라는 단어를 남겼습니다. 사전에는 누리어 가짐이라는 의미로 나와 있더라고요. 이 단어를 영어로 표현하려면 enjoy와 possess라는 단어가 필요합니다. 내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삶, 내가 소유하고 즐길 수 있는 충만한 삶에 대해 이 소설은 생각하게 해주었습니다. 다음 책은 오십일, 오십이 권 오르한 파묵의 내 이름은 빨강이라는 작품입니다. 제가 예전에 구독자분들께 B세트 기대작을 물었을 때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선정해 주셨던 작품이에요. 오르한 파묵은 천구백오십이 년생으로 생존해 있는 작가죠. 튀르키예 작가 최초로 이천육 년에 노벨문학상을 받은 작가입니다. 뭔가 이국적이고 신비한 세계가 펼쳐질 것 같은 느낌. 네, 이 주 동안 읽고 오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같이 읽어보시는 건 어떠세요? 네, 갈 길이 멉니다. 꾸준히 오래 같이 읽어요.